여러분 시험 벼락치기 해본 적 있죠? 네, 이번에도 하고 있는 중이라고요? 그럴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의 벼락치기는 효율이 개똥망입니다. 성적도 더럽게 안 나와요. 그래서 벼락치기로 점수 잘 나오는 저만의 비법 오늘 공개합니다. 고등학교 시험, 대학 시험 전부 쓸 수 있는 개꿀팁입니다. 친구들 어서오고 안녕 서까남이야. 오늘 말할 벼락치기 비법은 내가 서울대 학부 시절 많이 쓰던 방법이야. 뭐 당연히 오늘도 뻔한 소리 개소리 안 할 거다 이 말이야. 내가 직접 경험해보고 가장 효과가 높았던 방법을 골라서 얘기해줄게. 우선 시험을 안정적으로 백 점 맞고 싶다면 내가 최근에 올린 가장 적게 공부하고 시험 백 점 맞는 법 영상을 보면 돼. 이것도 조회수 삼십만 돌파했더라고. 그런데 님들이 벼락치기 하는 상황이라면 저 방법은 잘 안 통해. 그래서 벼락치기용으로 이번에 준비해봤어. 일단 가슴 아픈 소식부터 전하자면 님들이 벼락치기 하면 보통 망해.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 거잖아. 상위권 애들이나 암기 요령이 있는 애들은 하루 전 벼락치기에도 어찌어찌 살아남는데 중위권 이하는 벼락치기에서 성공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. 그 이유는 뭘까? 왜 why? 씨씨티비로 님들 벼락치기 하는 모습 촬영한 거 보여줄게. 자, 내일 시험이야. 그래, 오늘만은 멋지게 불태우자. 의욕을 다지면서 책을 펴. 그런데 시험 범위 처음부터 공부하는데 뭔가 이상해. 예전에 배웠던 내용 기억이 안 나. 아, 생각해보니 나 새끼가 수업 시간에 졸았구나. 깨달음을 얻지. 그러면서 교과서와 프린트물을 꾸역꾸역 처음부터 암기하기 시작해. 그런데 암기를 하는데 진도가 안 나가. 예를 들어 시험 범위가 육십 페이지인데 나는 한 시간 공부했는데 다섯 페이지 겨우 외웠어. 이제 님들 계산 들어가지. 아니, 이러면 열두 시간 걸려야 한 과목 하겠는데. 이때부터 그 편타가 와. 여기서 둘 중 하나로 나뉘게 돼. 첫째, 그래도 꿋꿋이 붙잡고 공부를 한다. 매우 드물어. 그런데 이 경우도 열두 시간은 못할 거 아니야. 그래서 보통 반 정도 보고 시험 들어가. 그런데 이렇게 하면 절반은 아예 공부를 안 했으니까 잘해야 오십 점이야. 둘째, 이미 현타가 와서 포기한다. 이거야 뭐 사실 시험 포기한 거지. 보통 중위권 이하 학생들 중에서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아. 이 방법이 뭐가 문제일까? 가장 큰 문제는 전범위를 한 번도 훑어보지 못했다는 거야. 그리고 그 원인은 처음부터 빡세게 암기를 했기 때문이지. 어, 어차피 내신은 암기 싸움 아닌가요? 뭐가 문제죠? 물어볼 수가 있어. 암기 싸움인 거 맞아. 그런데 당연히 교과서를 통암기할 게 아니잖아. 분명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중요한 부분이 있고 아닌 부분이 있는데 님들은 그런데 중요 포인트를 모르니까 중요한 부분에 대한 가중치 없이 꾸역꾸역 외우는 거야. 중요 부분만 잘 외워도 최소 팔십 점 이상은 받는데 님들이 전교 일 등도 아닌데 교과서를 왜 통암기를 하고 앉아있냐고. 그럼 중요한 부분은 어떻게 하냐고? 당연히 선생님이 평소에 강조한 내용이 일 순위야. 선생님이 별표치라고 하거나 중요하다면서 칠판에 쓴 것들 말이지. 그런데 님들 꾸벅꾸벅 쳐조느라 그 데이터가 없을 거 아니야. 반면 상위권 애들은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강조한 내용 위주로 집중 암기를 하고 세부적인 내용은 그 다음에 암기해. 이게 우선순위로 봐도 맞는 거잖아. 그래서 일단 상위권 애들한테 가서 필기를 구하는 게 중요해. 특히 시험 전 수업에서 선생님이 이거 꼭 시험에 나온다고 말하는 것들이 있거든. 이건 진짜 꼭 필기 구하면 좋아. 그리고 양심적으로 시험 전 수업 정도는 여러분도 좀 듣자. 어쨌든 그것도 못 구했으면 초코에몽이든 빵이든 알아서 조공 갖다 바치라 이 말이야. 빈손으로 부탁했다고 거절당하지 말고. 필기를 구했으면 별표 친 부분들이 있을 거거든. 일단 그것부터 암기를 해. 그러면 공부량이 일단 확 줄어. 저 아싸여서 친구도 없고 그런 부탁 못 하겠는데요. 소심한 성격이라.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차선책도 알려줄게. 일단 교과서 프린트물 한번 쭉 읽어봐. 암기할 필요 없어. 그냥 이해하는 수준으로 쭉 읽으라고. 암기를 안 하니까 일 회독 하는데 오래 안 걸릴 거야. 그렇게 일 회독 했으면 그 다음 바로 내신 기출문제 갖고 와서 풀어. 내신 기출문제는 요즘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더라. 자기 학교 기출 갖고 오면 돼. 한 이 개년치나 삼 개년치 갖고 오면 돼. 그런 다음 그걸 푸는데 당연히 겨우 한 번 교과서 읽은 걸로는 문제가 잘 안 풀릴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오픈 북으로 풀면 돼. 그래도 한 번 읽었으니까 대충 이 문제 답이 교과서나 프린트 어디쯤 있나 이 정도는 알잖아. 그래서 답을 찾으면 교과서나 프린트에 밑줄 긋거나 동그라미로 표시를 해놔. 기출문제가 없으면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출판사 문제집을 이런 식으로 풀면 돼. 자, 그 다음 교과서를 한 번 더 읽는 거야. 처음 읽을 때보다 훨씬 이해가 잘 될 거야. 그러면서 아까 체크했던 부분은 더 집중해서 읽어봐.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풀었던 기출문제를 한 번 더 풀면 돼. 그러니까 결론만 요약하면 교재 읽기, 기출 오픈 북으로 풀기, 교재 한 번 더 읽기, 기출 다시 풀기 이 순서야. 이번에는 오픈 북 말고 안 보고 풀면 돼. 이 방법이 무식하게 교과서 통암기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어. 시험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감을 잡고 교재를 한 번 더 읽으면 머리에 완전 잘 박히거든. 자, 이렇게 공부하고 시험 당일 아침에 시간 있으면 어제 풀었던 기출 틀린 거 한 번 더 보고 교과서에 표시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조지면 돼. 이렇게 하루만 벼락치기 해도 아마 시간 대비 가성비는 잘 나올 거야. 또 하루 전날 벼락치기에서 하나만 강조하자면 점심은 무조건 적게 먹어. 점심 많이 먹으면 원래 졸리잖아. 그런데 시험 전날 오후에 졸기 시작하면 밤 시간 돼서 멘탈이 후달린단 말이야. 그때부터 님들은 내일 시험 몇 시간 남았는지 계산하면서 멘탈 나간다고. 그러면서 포기하게 되는 거야. 내일이 중간고사인데 이번에 포기하고 기말 잘 봐야지 이 지랄들 하게 된다고. 그러니까 점심을 적게 먹고 배고프면 과자나 초코바 같은 거 사뒀다가 찔끔찔끔 조금씩 먹으라 이 말이야. 중간중간에. 그러면서 초반부터 공부를 좀 해둬야 밤 시간에도 포기를 안 하게 돼. 공부한 게 아까워서라도 말이지. 벼락치기 하는 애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. 그런데 평소에 공부를 좀 하자. 오늘은 여기까지.